혹시 인공지능이 1000가지 이상의 질병을 예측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유럽 공동 연구팀이 개발한 델파이-2M'은 개인의 의료 기록과 생활 습관 데이터를 학습해 향후 20년 동안 1000개 이상의 질환 발병 가능성을 예측합니다. 특히 소화기 질환 이력이 있으면 췌장암 위험이 19배 높아진다는 결과처럼 구체적인 인과관계까지 제시해 기존 예측 AI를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예측 정확도는 평균 0.76으로 조기 진단과 맞춤형 의료 서비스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연구팀은 판단 근거를 설명할 수 있도록 투명성을 강화했으며 이는 의료 AI 도입에서 중요한 신뢰 요소로 꼽힙니다. 인공지능이 의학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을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